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
자금이 많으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되고. 예, 자, 여의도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여의도가 이제 여기서부터 쭉 내려와서 신길동, 여기 이제 신대방동이니까 동작구 쪽이니까 여기 노량진 뉴타운 대방역 사이까지 요 라인이에요. 여의도 포함해서. 여의도는 뭐 여의도고, 여의도는 소액 투자가 할 게 없으니까 돈 있으신 분들 하시면 되고요. 이제 여기는 장점은 여러 가지 지하철 라인이 지나간다라는 게 좋죠. 그죠? 2호선이 일단 지나가고 있고요. 5호선이 지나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9호선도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2호선과 9호선과 5호선이 지나가고 있어요. 나름대로 다 인기 있는 노선들입니다. 왜 인기가 있냐면 2호선은 뭐 순환선이니까 어디든 다 갈아탈 수가 있는 거고, 9호선은 급행역으로서 굉장히 많은 중요한 곳을 지나가고 있고요. 5호선도 이쪽 5호선을 딱 절반으로 쪼개졌을 때 서울시에서 오른쪽이냐 왼쪽이냐 해서 왼쪽에 있는 5호선 노선은 인기가 되게 많아요. 저기 김포서부터 시작해서 김포공항서부터 마곡지구서부터 그 다음에 목동을 지나쳐 와서 영등포를 관통한 다음에 목동을 올라가서 도심권, 공덕 지나서 도심권을 관통하죠. 굉장히 라인이 좋습니다. 그래서 건너가서도 이제 장안평이 쪽이라든가 이런 쪽도 다 지금 개발 지역이고요. 그래서 회사 근처를 많이 지나가는 라인입니다. 5호선이. 예, 이렇게 공덕 지나서 쭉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이 교통 편의성은 굉장히 좋은 곳이 바로 영등포예요. 그 다음에 이제 영등포가 앞으로 좋아질 거라고 판단하는 가장 단순한 비교는 뭐냐면 여의도를 보시면 알잖아요. 보셨죠? 아까 여의도의 가격은 엄청납니다. 그죠? 엄청난 금액이 형성되어 있는데 사실은 여기나 여기나 입지적인 차이는 거의 없어요. 그죠? 입지적 차이가 뭐가 있나 이렇게 봤을 때 요놈이나 요놈이나 뭔 차이 있어? 똑같지. 그죠? 근데 얘는 엄청 비싸고 얘는 얘에 비해서 반값도 안 돼요. 반의 반값이야. 왜 그럴까요? 왜 그래요? 입지가 똑같은데 왜 이렇게 차이 나요? 한강 조망이 아니라 한강 조망도 물론 있죠. 한강 조망 되는 것과 안 되는 거든 여의도도 심지어 여기 있는 것들이 여기 있는 것들이 여기 있는 것들보다 당연히 더 비쌉니다. 한강 조망 때문에. 그죠? 심지어 같은 동에서도 여기 있는 앞동이 뒷동보다 비싸죠. 여기 있는 게 저층보다 고층이 비싸죠. 이건 다 조망에 관련된 것들이에요. 그죠? 근데 단순히 조망 때문에 얘네랑 얘네랑 가격 차이가 이렇게 벌어진다라고 할 수 없잖아요. 그죠? 얘네들은 6, 7억밖에 안 하는데 아파트가. 얘네들 뭐 25억씩 해요. 말이 안 되는 거잖아. 예. 그거는 그냥 이렇게 여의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실상 재건축은 남아있지만 모든 인프라는 구축된 완성된 도시입니다. 낡았지만. 근데 영등포는요, 개발을 안 해도 너무 안 했어요. 네, 개발을 안 해도 너무 안 했죠. 이건 단순히 개발의 차이입니다. 개발의 차이. 개발을 했느냐 안 했느냐의 차이예요.
개발을 했느냐 안 했느냐 차이. 지금 청량리, 동대문구 이런 쪽이 개발을 하게 되면서 가격이 엄청나게 탄력을 받고 있거든요. 그죠? 그런 데가 어디냐면은 이 공덕동 쪽. 아현뉴타운, 북아현뉴타운 옛날에 진짜 쌌는데 가격 미친 듯이 올라갔죠. 이런데. 그 다음에 상암동, 저게 어디 뭐 솔직히 입지적으로 그게 이게 서울입니까? 그죠? 시골이죠, 완전히. 근데 여기 개발하니까 가격 마포구에서 상당히 비싼 곳 중에 하나가 됐죠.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제일 비싸죠. 예. 마곡지구도 마찬가지예요. 마곡지구 이게 뭐 이게 서울도 아니지. 그죠? 사람 안 다니는 동네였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 개발하니까 10억이 넘잖아. 아파트가. 30평대 아파트가 10억이 넘겨버리죠. 그죠? 강동구도 개발하니까 가격 훅 뛰어버리고, 청량리 동대문도 마찬가지로 가격이 확 뛰고, 또 한 가지 어디냐면은 요 라인. <clears throat> 성수도 마찬가지. 그 다음에 금호, 옥수, 행당 요쪽 라인도 진짜 쌌거든요. 그러니까 완전 산동네였잖아요. 이거 달동네. 그죠? 아시죠? 10년, 그거 10년 전이야. 그때는 막 3천만 원, 4천만 원 갖고 빌라 주웠단 말이에요. 그게 10억씩 가잖아요. 그죠? 아파트 지금 30평대 13억, 14억씩 해요. 새 아파트 기준. 그게 왜 그러냐면, 근데 똑같이 이 개발을 했어요. 근데 이런 개발을 예를 들어서 저기 뭐 어디로 할까? 저쪽에 파주에다가 개발했어요. 파주에다가. 내지 저기 양주 동두천에다가 똑같이 신도시 개발을 했어. 그럼 가격이 이렇게 10억씩 돼요?
안 돼요.
왜 개발을 똑같이 했는데 거기는 안 되고 여긴 돼요?
사람이
응? 왜 그래요?
수요가 많아서.
여기 개발보다 훨씬 이쁘게 개발하는 데 많잖아요, 전국적으로. 근데 걔네들은 가격이 그렇게 형성이 안 되죠. 왜 그럴까요? 입지의 차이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러니까 개발을 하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느 동네를 개발하는가 중요한 거예요. 어느 동네를 개발하느냐. 그죠? 개발할 때는 뭐 대규모 개발하는 데는 엄청 많아요. 뭐 경기도 화성서부터 뭐 천안서부터 되게 많거든요. 근데 거기를 가면 되는 게 아니에요. 가격이 제일 많이 오르기 위해서는 개발 입지 자체가 좋은 곳으로 돼야 돼요. 근데 입지가 좋으면서 개발이 된 곳, 강남, 이거 못 사죠. 우리 비싸서. 그러나 입지가 굉장히 좋은데 아직 개발이 안 돼서 내가 사볼 만한 곳, 하지만 좋아질 곳, 거기를 사는 게 투자죠. 그런 지역이 이제 앞으로 용산이라든가 영등포라든가 청량리라든가 이런 쪽. 근데 청량리라든가 용산도 상당히 많이 올랐거든요. 근데 영등포도 물론 안 오른 데는 없죠. 근데 상당히 저렴한 금액으로 구입할 수 있는 미개발지 중에 한 곳이 영등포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개발을 100% 확실히 한대잖아요. 한대, 정부에서도 한다고 서울시에서도 한대요. 명분도 많아. 개발을 워낙 안 했으니까. 너무 지저분하거든요. 네. 이게 영등포로 가보신 분도 있고 또 이제 안 가보신 분도 있을 텐데 한번 여기 들여다볼까요? 요즘에는 뭐 집에서 다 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들. 워낙에 요즘에는 인터넷이 발달이 잘 돼 있어가지고. 요거는 이제 차량으로 다 얘네가 움직이면서, 그죠?
시작하자마자 이런 게 나와요. 좀 더 확대를 해서. 자, 여기는 어딜까? 여기가 지금 영등포동 2가쯤 되겠네요. 여길길. 하여튼 이런 데 볼게요. 여기가 이런 공구상들이 많은 곳이에요. 그죠? 여러분들 이런 것들을 사야 돼. 예. 근데 이 사고 싶지 않죠? 보기엔 동네가. 근데 사야 돼. 이 나중에 개발이 다 되잖아요? 그럼 여러분 접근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이 필지 하나는 여러분들이 못 사죠. 비싸서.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지어지는 이제 빌라 같은 것들. 예. 그런 것들을 사는 거죠. 빌라나 오피스텔 같은 것들. 예. 왜냐면 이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매입해갖고 짓고 있거든요. 신축 하나만 나와라. 안 나오네. 그러니까 동네는 사실 엄청나게 지저분한 동네죠. 이런 것들, 공구상들. 샵, 샵. 영등포 대부분 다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시각적인 거에 현혹되게 되면 여러분들 못 삽니다. 아, 여기 어떻게 사? 근데 이게 다 개발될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우리가 영등포 개발에 있어서 벤치마킹 사례라고 해야 될까요? 그게 어디냐면 여기 구로입니다. 구로. 구로랑 가산. 옛날에 구로공단 기억하시잖아요. 그죠? 구로공단이 이렇게 바뀐 거예요. 가산이고 여기서부터 쫙 이 준공업지역 파란색 표시된 것들이 지금 다 바뀐 거죠. 공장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인식의 공장이 아니라 어떻게 생겼냐면 그냥 여의도에 있는 빌딩 같이 생겼어요. 이게 공장이야. 네. 뭐 굴뚝에서 연기 나고 이런 거는 다 사라졌죠, 이미. 이 공장이에요. 들어가면 공장이에요, 이게. 기계 있고 막 그래요. 제조업 같은 것도 있고. 네. 이런 형태로 공장, 이거 좀 다 짓고 있죠, 엄청나게. 이런 이게 공장이에요. 그러니까 주거 환경이 엄청나게 깔끔해졌죠, 동네가. 네. 이런 식으로 다, 싹 다. 이렇게 공장으로 바뀌니까 기존의 구로공단이 가격이 그렇게 뛴 겁니다. 네, 여러분 상상 이상으로 뛰었죠. 토지를 갖고 계신 분은 한 15배 정도 뛰었습니다. 15, 1500%예요. 15배면. 그리고 이런 것들 예전에 분양 하나하나 분양했을 거 아니에요, 이거 다? 분양받으신 분들도 당시에 한 3억에서 7억 정도 했거든요. 지금 그게 한 20억에서 30억 갑니다. 한 개당. 네, 이 가격도 엄청나게 뛰었죠.
근데 지금 예전에 구로공단의 모습이 영등포예요. 그리고 저렇게 바꾸는 게 앞으로 영등포 개발 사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사실은 답은 나왔죠. 어떻게 보면 되게 안전한 투자가 되는 거죠. 앞서 어떻게 바뀌었는지 우리가 교육도 했고, 그 다음에 2030 도시기본계획 3핵 중에 하나라고 명시를 했고, 서울시도 개발한다고 얘기를 했고, 근데 개발을 했을 때 가격이 어느 정도 움직일지에 대한 것도 우리가 보고 있고, 그쵸? 그렇다 그러면은 지금 시점에서 구입하는 게 가장 좋죠. 조금씩 조금씩 늦어지고 있는 거죠. 영등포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교통도 상당히 좋은 편이고, 요 자체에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준공업지 자체에 이게 전부 다 준공업 지역이거든요. 이 준공업 지역을 아까 그런 식으로 다 바꾸는 거예요. 이미 바꾸는 작업은 시작됐죠. 예, 예를 들면은 어디서부터 시작됐냐면 요 일대는 조금 많이 됐어요. 위쪽으로 한번 볼까요? 선유도 공원이고, 대표적으로 보여드릴 수 있는 게 코오롱이 이쪽에 있나? 이거구나. 이거구나. 선유도 여기쯤 되겠다. 어떻게 바뀌냐? 요게 이제 정확하게 얘기하면 지식산업센터라고 합니다. 아파트형 공장. 정식 명칭은 지식산업센터인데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도시들이. 근데 이게 어떻게 생겼었냐면은 그 옆에 있는 놈처럼 생겼었어요. 나무가 우거져서 잘 안 보이진 않는데 이런 거 있죠. 카센터 보이시나요, 여기? 예. 이런 카센터 있는 이런 형태가 이 자리였어요. 이런 것들을 싹 밀고 이렇게 짓는 거야. 계속. 여기가 지금 저기가 안 보이잖아요. 다 이렇게 단층 1층, 2층짜리들로 즐비한 곳이에요. 여기를 다 이렇게 고층 빌딩으로 계속 변모를 시킵니다. 예. 그러니까 당연히 환경이 좋아지고 수요가 많아지겠죠. 수요가. 예. 그래서 그런 식으로 계속 여기가 선유도에서 선유도 공원으로 가는 라인이거든요. 안 가보신 분은 모르겠지만 옛날에 이거 진짜 막 거지 같았어요. 진짜 거지 같았는데 엄청 바뀌고 프랜차이즈 업체들 되게 많이 들어오면서 가격이 무지무지하게 뛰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영등포 쪽에 있는 건 여러분 자금이 되시는 분은 토지를 자체를 구입하는 것도 좋아요. 왜냐면 그거는 이제 소액이 아니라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그러면은 작은 거라도 이제 구입하시면 된다라는 거지. 근데 처음에 영등포 쪽은 가격이 어디부터 올랐냐면은 요 9호선 라인, 9호선 라인부터 먼저 올랐어요. 예, 그래서 저기가 어디냐면 양평동, 당산동 이런 일대예요.
그래서 양평동 일대나 당산동 일대나 이런 쪽에는 가격이 상당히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아파트는 제일 그 랜드마크가 이제 요 아파트예요. 래미안 4차 아파트. 그래서 여기 주변에 있는 것들도 상당히 많이 올랐었죠. 네, 기억나는 게 그때 뭐 4억 3천, 4억 2천 정도에 사드렸었거든요. 어디 아파트였지? 5차 아파트였나? 여기였나 봐요. 저 얼마인지 볼까요? 뭐 안 오른 건 없지만 한 7억 정도 하네요. 7억 4천, 6억 9천, 6억 9천, 7억 4천, 6억 8천, 한 7억 내외 정도 하죠. 그러면 이분도 한 2억 6, 7천 정도 번 겁니다. 한 1억 5천 투자해가지고 3년이 채 안 됐어요. 2년 반 정도 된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타이밍도 사실은 지난 2, 3년 전에 구입하셨던 분들은 애지간하면 다 올랐어요. 애지간하면. 예. 지금도 뭐 그때에 비해서 아쉽다 뿐이지 늦은 건 아니에요. 또 2, 3년 지나면 그때라도 살 거라고 후회할 수도 있어요. 근데 아파트는 지금 이제 소액으로 할 수 있는 게 없다라는 게 문제예요. 아까도 보셨지만 전세가는 멈췄는데 매매가만 치고 올라가죠. 네, 부동산 오를 때 항상 그러거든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올라가냐면은 이런 식이에요. 예를 들면 5억이야. 매매가가 5억인데 전세가 3억이었어요. 3억이 아니라 한 4억 정도? 이 정도 했겠죠? 네, 이 정도 했는데 이제 얘가 6억이 됩니다. 그럼 전세가 처음에는 따라와 줘요. 5억으로. 이렇게. 네. 그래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났을 때 가격은 올랐지만 투자금은 여전해요. 1억으로. 그래서 해볼만해. 그래서 이 시기에도 야, 이거 오르네 이 아파트. 근데 금액은 1억이면 사겠네? 그래서 계속 들어옵니다. 사람들이. 그래서 추가로 올라요. 7억이 돼요. 그럼 이제 얘는 못 따라가기 시작하죠. 5억 5천이 되는 거야. 야, 얘 계속 오르네? 근데 갭은 1억 5천이야. 아직은 할만해. 그래서 이제 추가로 또 들어옵니다. 뒤늦게 이제 추격 매수하는 분들. 그래서 이게 8억이 가요. 네. 근데 8억이 갈 때 여기서부터 이제 힘겨워지는 게 뭐냐면 이제 한 7억 5천 정도 되니까 이제 못 따라가는 거야. 1억 정도였는데 이제 2억으로 벌어졌잖아요. 엄청나게 많이 벌어졌죠. 그러니까 이제 외부에서 가수요는 안 들어와요. 그러면서 누가 들어오냐면은 이 사람들이 열이 받아. 세입자들이. 왜냐면 예전에 내가 세입 4억이었는데 그때 당시 5억이었거든요. 매매가가. 근데 난 전세를 5억 5천 주고 있어. 이 돈은 하나도 못 벌고. 뭐 짜증이 나는 거지. 그래갖고 이 사람들이 그냥 사 이걸. 그래 전세가가 낮아져요. 전세입자가 아니라 다 매세 돌아섰잖아요. 그래서 얘는 힘겹지만 추가로 8억까지 올라가요.
그리고 얘는 떨어지는 현상이 생깁니다. 그래서 2억이 아니라 최대 3억까지 이제 벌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움직이다가 이제 여기서는 더 이상 못 움직이고 멈춰 있는 게 지금이에요. 모든 아파트가 이렇게 움직여요. 모든 아파트가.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쭉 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나중에 8억 됐죠? 전세가 5억이야. 이런 상태로 당분간 가는 거예요. 금액은. 당분간 가다가 뭐 1년쯤 가고 1년 반쯤, 1년 정도 지나게 되면은요, 다시 또 슬금슬금 올라갑니다. 네, 슬금슬금. 또 산다고 사람들이. 네. 네. 이 8억이라는 금액이 예를 들어서 지금은 야, 옛날에 5억이었는데 8억도 엄청 비싸네? 이러다가도 한 1년 정도 지나 19년도 중반쯤 됐는데도 여전히 8억이잖아요? 그럼 또 싸 보인다? 싸 보여. 1년 전이 8억인데 지금도 8억이네. 이거 저평가인가? 또 사. 또 이제 사람들이 또 이게 또 올라간다? 또 추격해. 이렇게 돼요. 그러다가 지금처럼 서울에 공급량이 없을 때는 이제 얘도 또 따라 올라가서 다시 또 메꿔주고 계속 올라가는 거지, 지들끼리. 하여튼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모습을 좀 보입니다. 아파트는 하여간 그렇고. 그래서 이제 처음에 이 소액으로 다세대 같은 것들은 요쪽 오피스텔 같은 거 요쪽 다 인기 있게 다 팔렸고요. 지금은 금액대가 상당히 높아졌어요. 갭은 한 5천에서 6천까지 벌어진 지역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그 금액들이 너무 이제 갭이 커지니까 어디로 오냐면은 요 아래로 내려옵니다. 요 아래로 내려와 가지고 2호선과 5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 영등포 구청역, 그 다음에 문래역 쪽, 그 다음에 영등포 시장역 쪽, 그 다음에 영등포역 쪽, 요쪽 일대가 이제 개발되기 시작하는, 이제 가격이 올라가기 시작하는데, 아까처럼 그 여의도가 개발됐을 때 가격이 확 올라간다라는 것을 증명해준 그런 단지가 하나 있었죠. 그게 어디냐면은 이 아크로타워 스퀘어입니다. 아크로타워 스퀘어가 분양한 지 얼마 안 됐어요. 몇 년 안 됐습니다. 얼마에 분양했었냐면은 4억 한 7천 정도에 분양했어요. 4억 7천, 8천, 5구제곱이. 근데 지금 얼마일까요? 10억 넘어갔어요? 그렇대요. 네. 엄청 비싸죠. 2배 올랐죠. 2배. 네. 더블 뛴 거예요. 네. 그래서 아마 제가 사들여서 올라간 금액을 다 합치면 수천억 될 것 같습니다. 진짜로. 네. 이것도 제가 여러 번, 여러 번 사드렸거든요. 네. 그래서 저도 이렇게까지 올라간지 모르는데 얼마 전에 오셨었어요. 그 손님이. 오셔서 얘기를 해주다가 아, 이게 이렇게까지 올랐구나 저 느꼈는데, 여하튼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 많이 오른 것들이 많습니다. 이번에 아파트들이. 그래서 요것도 왜냐하면은 처음에는 굉장히 긴가민가 했어요. 사람들이. 미분양도 살짝 났었고 이거를 이제 팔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었죠. 사람들이, 당첨된 사람들도. 왜냐하면은 이 동네가 이루 말할 수 없이 지저분합니다. 영등포 내에서도 얼마나 지저분하면 재개발을 했겠어요. 그죠? 영등포 내에서도 최고로 지저분한 동네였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재개발했겠죠. 그러니까 여기는 아주 깔끔한 새 아파트가 됐는데 주변은 지저분하잖아요. 그러니까 요랬을 때 과연 이게 가격이 올라갈까 라고 생각했는데 뭐 결론은 우리가 보시다시피 엄청난 상승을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영등포라는 지역 자체는 개발만 해주게 되면은 입지가 워낙에 좋기 때문에, 교통이 워낙에 좋기 때문에, 여의도의 접근성, 도심 접근성이 워낙 좋기 때문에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뜰 수 있구나 라는 거를 대표적으로 보여준 사례죠. 그래서 이 아크로타워 스퀘어가 성공적으로 안착을 하다 보니까 이 주변에 있는 여러 가지 구역들, 여기 나오나? 1-4구역, 1-13 뭐 나오잖아요. 이런 것들이 굉장히 추진을 빠르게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가 좀 정비가 되게 되면은 이 주변 일대로까지 여파를 또 미치게 되겠죠. 가격 같은 것들이. 그래서 우리가 살만한 것들은 요 주변 일대로 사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개발지로서는 이 서울교 건너서 영등포 로타리 내려와서 쭉, 너무 큰가? 요 라인들, 문래동까지 라인들, 여기를 개발을 하고, 개발을 지구단위 계획을 설정해서 개발합니다. 대충 요렇게 대략 요 정도쯤 개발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네. 그래서 뭐 개발된 거 보시면 신세계나 타임스퀘어라든가 영등포 민자역사 만든 거라든가 이런 건 알잖아요. 여기 써있죠. 문래 뭐 창작촌 만든다라고 지금 되어 있고, 이런 것들을 지금 다 개발을 하려고 하는 거죠. 그럼 우리가 뭐 여기에 직접 살 만한 건 아니고, 영등포 푸르지오 아파트 이런 것들도 제가 볼 땐 전망은 밝다고 보여져요. 그러면 지금 여기도 집 나가면 다 완전 지저분하거든요. 그러니까 가격이 굉장히 쌌어요. 근데 쌌었던 이유가 뭐냐면 주변에 지저분하니까. 주변에 개발한다며. 그럼 좋아지겠죠, 당연히. 단점이 사라지니까. 원래 입지는 좋았던 데잖아요. 그죠? 근데 이게 안 좋으니까 가격이 쌌는데 되겠죠. 물론 가격이 지금 반영돼서 조금 올랐긴 합니다만 앞으로 시작될수록 사도 괜찮아요.
지금 사도 괜찮아요? 그거?
자, 그래서 요런 쪽 주변 일대로 해서 우리가 투자할 만한 데라 그러면 영등포 시장역 주변 쪽이라든가 아니면 구청역 주변 쪽이라든가, 그죠? 요런 라인들도 있죠. 그 다음에 여의도로 아주 가까운 영등포 쪽이라든가 요런 쪽이 지금은 투자로서 유망한 지역 중에 한 곳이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이제 물론 제가 이제 유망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다고 해서 그냥 가갖고 아무거나 사시면 당연히 안 됩니다. 그죠? 가도 살 놈이 있고 안 살 놈이 있어요. 그죠? 그렇잖아요.
예.
네. 가격도 봐야 되고 구조도 봐야 되고 형태도 봐야 되고 여러 가지 조건을 따져봐야겠죠. 그러면서 이제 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것들이 있긴 있는데, 그래서 어쨌든 지역적으로는 이쪽에 굉장히 발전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을 하는 겁니다. 소액으로 할 만한 곳이로서.